미미 미미 미미
MeowMi Family Show.
지금부터 시작. 티미야, 일어나.
어서 와서 양치하렴.
응? 어, 따다다다다. 티미, 어? 그거 내 슬리퍼야. 어? 응? 아,
어, 아유. 티미야, 슬리퍼가 한 짝은 크고 한 짝은 작지? 그러면 넘어질 수 있어.
응, 크다, 작다.
아가 칫솔이 너무너무 커.
아빠 칫솔은 너무 작아요.
작은 칫솔 누구 걸까?
자그마한 아가 칫솔.
커다란 칫솔 누구 걸까?
커다란 아빠 칫솔.
깨끗하게 치카치카 아가는 작은 칫솔, 아빠는 큰 칫솔. 반짝반짝 기분 좋아. 아가 그릇이 너무너무 커.
아빠 그릇은 너무 작아요.
작은 그릇 누구 걸까?
자그마한 아가 그릇.
커다란 그릇 누구 걸까?
커다란 아빠 그릇.
맛 좋은 아침 식사. 아가는 작은 그릇, 아빠는 큰 그릇. 듬뿍듬뿍 달콤한 잼.
작은 비눗방울 어디서 왔죠? 큰 비눗방울 어디서 왔죠? 방울 방울 비눗방울, 작은 방울 퐁퐁퐁. 방울 방울 비눗방울, 커다란 방울 퐁퐁퐁.
비눗방울 불어봐요. 하늘 위로 방울방울. 크고 작은 비눗방울 모두 같이 불어봐요. 작은 비눗방울 둥실두둥실, 큰 비눗방울 높이 하늘로. 어, 어, 어? <laughs> 커다란 막대사탕.
자그마한 막대사탕.
큰 공룡, 작은 공룡, 크.
다 함께 크기 비교 놀이를 해봐요.
좋아, 좋아.
수박과 딸기 중에서 어떤 것이 더 클까요?
수박이 더 커요.
맞아요. 코끼리와 토끼 중에서 어떤 것이 더 작을까요?
토끼가 작아요.
최고예요.
주변의 물건을 가지고 크기 비교 놀이를 해보세요.